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눕기만 해도 저희가 이제 호흡수랑 심박수를 메인으로 sensing을 해요. 그래서 지금 누워 계신 그 유튜버님의 데이터고요.
What's up bro, 기똥찬 똥찬입니다. 형들은 잘 주무시고 계신가요? 저는 나이를 좀 먹어서 그런지 수면의 질이 많이 떨어졌어요. 막 깊게 자지도 못하고 막 낮잠 자서 밤에 또 잘 못 자고 악순환 아시죠? 그렇게 되더라고요. 수면이 먹는 것, 운동하는 것 뭐 그만큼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고민이 많았는데 그러던 차에 어떤 매트리스 회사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벤자민 에이아이 매트리스인데요. 벤자민 에이아이는 서울대 출신 연구진들이 이십 년 넘게 연구해서 만든 브랜드라고 합니다. 전 세계 최초로 웨어러블 기기 없이 생체 신호를 모니터링하고 수면의 질을 직접 개선시켜주는 에이아이 매트리스를 개발했다고 하는데요. 원래 수면 추적이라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병원에서 잠 자는 것부터 불편한데 막 이상한 거 치렁치렁 달고 자야 되는 거 아시죠? 웨어러블 통해서 수면 추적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건 정확도도 좀 떨어지고요. 또 착용을 뭔가 하고 계속 자야 된다는 게 부담이기도 합니다. 배터리도 충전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로 불편하잖아요. 근데 이 벤자민 에이아이는 그냥 잠만 자면, 그냥 자던 대로 매트리스에 잠만 자면 수면 측정이 돼요. 그리고 호흡, 심박, 자세 변화, 코골이까지 추적을 해주죠. 정말 놀라운 건 생체 동기화 기술이라고 해서 잠을 더 깊게 자도록 도와주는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뭐 제가 좀 이따가 제대로 설명해 드리기로 하고요. 일단 제가 한 일, 이 주 동안 사용을 해봤는데 뭐 사실 수면이란 게 하루아침에 팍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요거는 또 long-term 리뷰로 한번 진행을 해볼 겁니다. 한 달 뒤에 또 영상을 하나 올릴 건데요. 그때 그 영상을 통해서 뭐 데이터도 다 있으니까 제 수면의 질이 어떻게 변했는지 자세히 리뷰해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간단하게 언박싱이랑 기능, 앱 이런 것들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배송부터 보면 기사님이 직접 설치해 주셔서 정말 편하게 배송이 옵니다. 설치가 끝나면 전용 앱을 통해서 매트리스를 연결할 수 있는데 이 과정도 굉장히 간단해요. 그리고 벤자민 에이아이의 핵심 기술은 아까 말씀드린 생체 신호 동기화 기술인데요. 간단히 말하면 제 심박과 호흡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그에 맞는 신호를 다시 매트리스가 보내줍니다. 이 신호를 통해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면서 몸이 자연스럽게 잠이 빠지도록 도와주고 깊은 수면 단계까지 끌어올려주는 원리죠. 지금 보시는 부분에 표시가 있죠. 이 안쪽에 심장을 위치하게 누워주면 이 속에서 진동이 발생을 하는데요. 마치 심장이 뛰는 것 같은 느낌과 거의 동일한 바이오 신호를 보내줍니다. 이걸 통해서 자연스럽게 동기화되는 거죠. 심박수가 낮아질수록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고 잠을 깊게 잘 수 있게 되는데 그걸 이용한 원리라고 합니다. 또 우리가 아침에 일어날 때 힘든 이유가 보통 뇌는 깊게 잠들어 있는데 갑작스럽게 알림이 울려서 강제로 일어나기 때문인데요. 몸은 깨어났는데 뇌가 아직 덜 깼다고 보시면 돼요. 그것 때문에 피곤하고 힘든 겁니다. 그런데 벤자민 에이아이는 앱을 통해서 설정만 해두면 자동으로 그 시간에 맞춰서 뇌가 서서히 깨어날 수 있도록 자연스럽게 심박수를 높여줍니다. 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 주는 거죠. 그래서 알람이 울리기 전에 막 깨지기도 하더라고요. 저도 몇 번 경험을 했습니다. 그만큼 아침이 덜 힘들고 덜 피곤하게 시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신기하죠? 이게 다 과학적으로 나름 다 증명이 된 거라고 해요. 뭐 연구 엄청 해서 만들어낸 기술이라고 하니까 제가 한 달 뒤에 제대로 보여드리기로 하고요. 일단 뭐 구성품이랑 디자인도 간단하게 봐야 되잖아요. 집에 놓을 거니까 그것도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구성품은 매트리스 본체와 설명서, 앱 설치 안내서, 그리고 전원 케이블, 이게 전기가 들어가는 에이아이 제품이잖아요. 전원 케이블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은 굉장히 세련됐죠. 측면 로고와 파란 색감이 아주 느낌 있어요. 고급 텐셀 원단을 사용해서 피부에 닿는 촉감도 정말 부드럽습니다. 사실 아무리 에이아이 매트리스라고 하지만 가격대가 꽤 높잖아요. 그래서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매트리스 자체도 좋습니다. 우리가 침대하면 떠오르는 그 브랜드 있죠. 국내 점유율 높은 그 브랜드, 그 브랜드에서 판매되고 있는 메모리폼 매트리스 중에서도 최상급 메모리폼과 같은 등급의 매트리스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잠을 자려면 기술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몸 자체가 편한 것도 중요하니까 이런 것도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직접 누워보면 하이브리드 폼과 마이크로 티타늄 포켓 스프링이 들어가서 푹신하면서도 탄탄하게 몸을 받쳐주더라고요. 하드폼과 소프트폼 두 가지 폼이 있는데 제가 선택한 건 하드폼이에요. 저는 뭐 딱딱한 걸 좋아하거든요. 어, 제 취향에도 잘 맞았습니다. 처음에만 일주일 정도 어, 적응을 하긴 해야 됐지만 적응이 끝나면 허리고 뭐 체중 분산이고 다 잘 돼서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볼 건 앱 기능인데요. 아래쪽에 여러 탭들이 있는데 수면 데이터 리포트는 내 수면의 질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리포트를 에이아이가 분석해 매일매일 보내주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낮잠을 자도 데이터를 보내주더라고요. 그리고 호흡 테라피는 잠이 들 때 힘든 분들을 위한 기능인데요. 심박수를 낮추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돼서 잠을 깊게 잔다고 했잖아요. 그 심박수를 낮추기 위해서는 심호흡이 도움이 되거든요. 수면 장애를 위한 뭐 유튜브 이런 거 보면 막 심호흡 하라고 나오는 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 심호흡을 도와줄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소리가 이렇게 나오는데 그 소리에 맞춰서 호흡을 하시면 되고, 또 잠이 들면 자동으로 꺼지거든요. 이 매트리스가 잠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감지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별도로 스피커를 끌 필요 없어서 저는 너무나 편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다양한 수면에 관련된 기능들이 들어가 있고 수면에 관련된 정보도 계속 업데이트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수면이 고민이신 분들은 도움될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생각이 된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아직 확답은 못해요. 제가 실사용을 해봐야 느낄 수 있는 거잖아요. 한 달 동안 쭉 자보고 데이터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떤 수면의 변화가 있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해 두셨다가 다시 한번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뭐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뵐게요. 다음에 봐요. 똥 봐.